안녕하세요. 미국 변호사들이 직접 운영하는 서우이민센터 대표 김준기 미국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사 이지영 미국 변호사입니다.
오늘은 저희 서우이민센터에서 새롭게 개발하여 운영 중인 EB-5 미국 투자이민 자가진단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EB-5 미국 투자이민은 투자 프로젝트의 위치에 따라서 최소 80만 불 또는 105만 불을 투자하고 그 투자금이 사용되어 10명 이상의 풀타임 고용을 창출함으로써 미국 영주권을 신청하는 이민 방법입니다.
EB-5 투자 이민에 관심이 있지만 실제로 자신이 자격이 되는지 확인하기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. 이런 분들을 위해 서우이민센터에서 새로운 서비스를 준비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저희 서우이민센터에서는 EB-5 미국 투자이민 자가진단 서비스를 개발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서비스를 통해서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약 5분 정도만 시간을 할애하시면 현재 본인의 상황이 미국 투자 이민을 시도하기에 적합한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.
자가진단 서비스를 통해서 어떤 구체적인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나요?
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여러 가지 사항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누가 투자금을 언제까지 마련해야 하는지, 어떤 출처의 자금이 적합한지, 필요한 증거 서류는 무엇인지, 이민 신청 시 문제가 될 수 있는 결격 사유는 무엇인지 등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.
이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비용이 발생하나요?
아닙니다. 자가진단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됩니다. 또한 입력하신 개인정보는 저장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우려 없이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자가진단 서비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나요?
저희 서우이민센터 홈페이지에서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 두 가지 형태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 서우 EB-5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후 EB-5 미국 투자이민 자가진단 서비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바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
이 자가진단 서비스의 결과가 얼마나 정확합니까?
자가진단 서비스를 이용하시게 되면 EB-5 승인 가능성에 대하여 대략적인 결과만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EB-5 승인 가능성에 대한 정확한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은 서우이민센터로 직접 연락해 주시면 미국 변호사와의 1대1 상담을 통해 맞춤형 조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오늘은 서우이민센터에서 운영 중인 EB-5 미국 투자이민 자가진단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미국 투자이민을 고려하시는 분들께서는 어디서든 간편하게 본인의 투자이민 가능성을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자가진단 서비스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